중이 동아김 구과 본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How Healthy Are You? 인데요. 민준이의 하루를 읽어보면서 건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내용입니다. 이번 과의 주요 문법입니다. 오형식 지각동사가 나오고 있어요. 문장을 먼저 보시면요. You can't hear cars coming 이라는 문장이잖아요. 어, 너는 자동차가 오는 소리를 들을 수 없어 라는 문장인데 어, 지금 자동차가 목적어죠. 그런데 목적어가 오는 거죠. 그러면 오는 건 목적격 보어예요. 목적격 보어라는 것은 이렇게 목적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주는 게 목적격 보어인데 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come이라는 동사를 쓰려면 원래 보통은 to come이라고 to부정사를 쓰셔야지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틀리는 부분은 뭐냐면 이 coming이 지금 ing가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동명사라고도 많이 착각을 해요. 왜냐면 이거를 해석을 해보면 너는 들을 수 없다, 자동차가 오는 것을 이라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것이라고 해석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동명사라고 많이 착각을 하시거든요. 그렇지만 이 coming은 동명사가 아니라 자동차가 오고 있는 액션을 강조하는, 진행을 강조하는 현재 분사 ing예요. 그래서 아, 지각동사와 함께 목적격 보어로 나온 어, ing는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라는 것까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각동사와 함께 목적격 보어는 원형 아니면 현재 분사 이 두 가지를 쓴다. to부정사는 쓰지 않는다라는 것을 주의 깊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문법은 접속사 since예요. 여러분, since는 원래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뭐뭐 이래로라는 의미가 있고 아니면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가 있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이번 교과서에서는, 이번 과에서는 뭐뭐 때문에 라는 원인의 의미로 나와요. 그래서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ince I have acne, I try to wash my face as often as possible. 내가 여드름이 있기 때문에 어, 나는 가능한 한 자주 내 얼굴을 닦스, 닦으려고 노력합니다. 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이 since는 because나 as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뭐뭐 이래로라고 쓰였을 때 since랑 의미를 구별하실 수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문법입니다. So that 구문까지 나와요. I was so tired that I couldn't exercise. 나는 너무나 피곤해서 운동을 할 수 없었다라는 문장이죠. So that, 너무나 원인해서 결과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이 so that can이나 so that can't는 아, enough to나 too to로 바꿔 쓸 수 있죠. 여기서는 couldn't라고 부정문이기 때문에 too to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여러분, too to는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부정의 의미예요. 그래서 얘를 바꿨을 때 보시면 어, I was too tired to exercise 라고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또 부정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뭐 예를 들면 I was too tired, 뭐 not to exercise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틀리다는 거예요. Too to 자체가 부정이에요. 그래서 그것까지 잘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문을 하나만 더 볼게요. She was so tired that she couldn't walk anymore. 그녀는 너무나 피곤해서 걸을 수가 없었다. 얘를 too to로 바꾸면 she was too tired to walk anymore 이라는 거예요. Not to가 아니라. 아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 주의하시고요. Too to가 세트고 so that이 세트인데 여러분이 여기서 예를 들면 I was too tired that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틀리겠죠. 그래서 so that이 세트라는 것까지도 잘 어, 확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How healthy are you? 이죠. 어, we all want to be healthy. 우리는 모두 다 건강해지고 싶어 합니다. Want 다음에 목적어로 to부정사 쓰는 거 잘 보시고요. 건강한이라는 형용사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healthy라고 형용사 써야 되는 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However, sometimes we do things without knowing that they are bad for our health. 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합니다. Without knowing, 알지 못한 채로. That they are bad for our health. 우리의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걸, 나쁘다라는 거를 모르는 채로, 알지 못하고 어떤 일들을 합니다. 라는 문장이죠. 어, 건강해지고 싶어요. 그런데 나쁜 일을 하죠. 건강에. 그러므로 접속부사 however를 쓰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하지만 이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고요. 뭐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쓰는 부분 잘 보시고 know에 대한 목적어절이기 때문에 knowing에 대한 목적어절이기 때문에 접속사 that 쓰이고 있고요. 생략 가능하겠죠. They are bad 할 때 they가 지칭하는 것은 앞에서 언급한 things겠죠. Things are bad for our health. 우리의 건강에 나쁘다. 뭐뭐에 좋다 나쁘다 할 때 be good for, be bad for 이라는 거 잘 보셔야 되고요. Be good at은 뭐뭐를 잘하다 잖아요. 그래서 at이 아니라 for 써야 되는 거 전치사까지 잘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건강이라는 명사가 필요하죠. 여기서는. 그러므로 health 위에 healthy랑 밑에 health를 빈칸을 주고서 알맞은 걸 쓰라고 하면은 품사에 맞게끔 넣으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Read about 민준's day. 자, 민준이의 day를 읽어봅시다. What kind of mistakes is he making? 그가 어떤 종류의 실수를 만들고 있나요? 저지르고 있나요? 그죠? 그래서 진행 시제로 써서 is making 하고 있는 거 보시고요. 의문문이기 때문에 원래는 뭐겠어요? He is making mistakes 였겠죠. 그런데 의문문이니까 비동사 앞으로 튀어나갔고요. 아, mistakes가 어떤 mistakes인지 모르는 의문사가 돼버렸기 때문에 what kind of mistakes라는 의문사가 돼버렸기 때문에 어, 문장이 맨 앞으로 튀어나간 거죠. 그래서 어순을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re you making the same mistakes를 하고 있습니까? 같은 실수를 하고 있나요? 라고 이제 질문을 던져주면서 이야기를 이끌어가고 있죠. 그래서 다음으로 이어질 내용은 이제 민준이가 어, 실수를 저지르는 내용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다음으로 이어질 내용까지 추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선 여기 뭐 접속사절을 이끄는 목적어절 that 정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healthy, health 품사라든지 어순, 의문사, 의문문의 어순 정도 주의 깊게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민준이의 일과가 나오겠습니다. 아침 여덟 시예요. I skipped breakfast again. I usually get up late. I don't feel hungry in the morning either. 자, 나는 아침을 또다시 걸렀습니다. 나는 일반적으로 보통 늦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는 아침에 배고픔을 또한 느끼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인데 우선 시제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오늘도 아침을 걸렀다 라고 얘기할 때는 과거 시제로 skipped 라고 과거 시제 썼죠. 그런데 나는 보통 늦게 일어납니다 할 때는 이 usually라는 부사를 통해서 우리가 늘 하는 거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늘 늦게 일어납니다. 습관적으로 늦게 일어납니다. 늘 있는 일을 얘기할 때는 우리가 시제를 현재 시제를 써야 되죠. 그래서 I usually get up late라고 현재 시제를 쓰고 있고 그리고 아침마다 배가 고프지 않는 것도 그래서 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어났던 일, 오늘도 아침을 걸렀다는 것, 그것만 과거 시제로 쓰고 있고 늘 이렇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은 현재 시제로 이어지고 있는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빈도부사의 위치 중요하죠? 일반 동사 앞에 써야 되는 거 잘 보시고 late는 늦은이라는 형용사도 되지만 늦게라는 부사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lately라고 하시면 안 돼요. lately는 늦게가 아니라 최근에라는 부사가 돼버리죠. 그래서 late가 그냥 늦게라는 부사가 맞다라는 거 잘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either의 쓰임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나는 배고픔 또한 느끼지 않아 라고 부정문에 대해서 또한이잖아요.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either이에요. 나는 또한 배고픔을 느껴 라고 긍정문이었다면 too를 썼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부정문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either, too 대신에 either를 쓴다는 것까지 잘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빈도부사의 위치라든지 빈도부사에 함께 쓰일 때 시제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either의 쓰임, 부정문에서 뭐뭐 또한 안 한다 라고 할 때 쓰는 게 either이라는 것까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health teacher가 얘기해 줍니다. Skipping breakfast is not a good idea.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아침을 거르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로 쓰이고 있네요. 단수 취급해서 is라고 받는 것까지 잘 보시고요.
According to a study, 연구에 따르면, 뭐뭐에 따르면 할 때 according to라는 표현 잘 보시고 Students who eat breakfast do better in the classroom. 아침을 먹는 학생들이 학급에서 더 좋은 성과가 나고 있습니다. 라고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죠. 학생은 학생인데 아침을 먹는 학생이라고 학생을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who가 쓰이고 있고요. Who 뒤에는 주어가 안 보이기 때문에 주격관계대명사라는 거 알 수 있죠. 주격관계대명사일 때는 동사를 선행사의 수로 일치해야 되죠. 그래서 students라고 복수이기 때문에 it이라고 하고 있는 거 잘 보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관계대명사절이 중간에 껴있을 때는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가시면 돼요. 지금 첫 번째 동사가 eat이죠. 두 번째 동사가 do죠. Do 앞에서 끊어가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침을 먹는 학생들은, 그래서 학생들은이 주어고 두 번째 동사가 동사인 거죠. 더 잘합니다. 학급에서 더 잘합니다. 라는 거죠. 어쨌든 얘도 주어가 students이기 때문에 수일치해서 do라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Also, 또한 if you skip breakfast, you will eat more later. 아, 또한 만약에 너가 아침을 거른다면 너는 나중에 더 많이 먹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침을 거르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조건절 if예요. 만약에 너가 아침을 거른다면 할 때 조건절에서는요, 미래 시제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will skip이 아니라 그냥 skip이라고 해야 되는 거 잘 보시고요. 하지만 주절에서는 미래라면 미래 시제를 쓰죠. 그래서 will eat이라고 미래로 쓰고 있는 것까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주격관계대명사 who의 쓰임 잘 보시고요. that으로도 바꿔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조건절에서 미래 시제 안 쓰는 것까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두 시입니다. I've already washed my face three times today. 나 벌써 오늘 아, 아, 오늘 아, 그 세수를 세 번이나 했어. 이미 세 번 했습니다. Since I have acne, I try to wash my face as often as possible. 나는 여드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자주 얼굴을 씻으려고 노력해요. 라는 문장이죠. 자, 우선 시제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이미 얼굴을 세 번 씻었대요. 여러분, 그러면 이 문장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언제 씻었는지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 번이나 이 행위를 했다는 사건이 중요한 거잖아요. 만약에 이게 언제 했는지 시점이 중요했다면 우리는 과거 시제를 썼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세 번이나 했다라는 사건이 중요하거든요. 그럴 때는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떤 언제 뭘 했는지 시점이 아니라 어떤 해, 행동을 한 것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을 때, 그래서 지금까지 세 번을 씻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을 때 우리는 현재 완료 시제를 쓰는 거라 써, 쓰는 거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already라는 부사와 함께 완료의 의미로 쓰이고 있죠. 이미 세 번이나 완료했습니다. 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since 문장은 아까 처음에 봤던 문장이네요. 여드름이 있기 때문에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as나 because로 바꿔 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as often as possible 이라는 표현도 한 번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As as possible은 as as 주어 can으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as often as I can으로도 바꿔 쓸 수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ry 다음에 to부정사 쓴 것도 보셔야 돼요. try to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의 의미죠. try 동명사 쓰면 시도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선 자주 씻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기 때문에 to부정사 쓰고 있는 것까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우리 주요 문법인 since의 쓰임 잘 보셔야 되겠죠. 자, 이제 health teacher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Washing your face is good for controlling acne. However, washing too often can make your skin dry. 아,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들이 좀 보이죠? 너의 얼굴을 씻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기 때문에 단수로 받으셔야 되고요. 뭐뭐에 좋다 할 때 be good at이 아니라 be good for. Be good at이라고 해버리면 뭐뭐를 잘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be good for이라는 표현을 쓰셔야 되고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쓰고 있는 것도 잘 보셔야 돼요. 여드름을 컨트롤하는데, 여드름을 통제하는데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나오겠죠. Washing too often, 너무 자주 씻는 것은 can make your skin dry. 너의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동명사가 지금 주어로 쓰이고 있고요. 만들다 너의 skin을 dry하게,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죠. 지금 dry해지는 게 목적어잖아요. 그러므로 dry는 목적어를 복처, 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인 거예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우리가 해석은 어, 건조하게 라고 부사처럼 해석을 하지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여러분 부사를 쓸 수가 없어요. 부사는요, 말 그대로 부가적으로 더하는 말이에요. 어떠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여기는 부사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형용사를 쓰셔야 돼요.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를 쓰셔야 돼요. 해석을 어, 건조하게 라고 했다고 해서 부사를 쓰시면 안 되는 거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When this happens, your skin will produce more oil and that will cause even more acne. 자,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되면 너의 피부는요, 더 많은 오일을 발, 어, 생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많은 아, 뭐죠? acne, 여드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라는 문장이죠. 이런 일이 발생할 때 라고 할 때 지금 시간 접속사 when이 쓰였잖아요. 여러분, 시간 접속사 when도 조건절의 if처럼 시간 접속사 when으로 연결됐을 때도 우리가 미래 시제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미래 대신 현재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will happen이 아니라 happens라고 현재로 쓰는 거 잘 보시고요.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게 피부가 건조해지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주절에서는 미래라면 미래 시제 씁니다. 그래서 will produce more oil 하게 되고요. Will cause even more acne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비교급이 나왔어요. More acne. 더 많은 여드름. 근데 훨씬 더 많은 이라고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을 썼거든요. 여러분, 비교급 강조하는 말은요. Even, much, still, far, a lot 이 다섯 가지예요. 여기다가 원급을 강조하는 very를 쓰면 안 되는 거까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여기 make와 함께 그 오형식 썼을 때 부사 못 쓰고 형용사 써야 되는 거 주의 깊게 보시고요. 시간절에서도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 써야 되는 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다섯 시가 됐습니다. I was almost hit by a car on my way home. 집에 가는 길에 자동차에 거의 치였습니다. 거의 치일 뻔했습니다. 왜냐면 I was listening to loud music을 듣고 있었어요. Through my headphones를 통해서. So I didn't know the car was coming 하고 있는 것을 몰랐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어, 지금 내가 누구를 치려고 한 게 아니라 나는 자동차로부터 치임을 당할 뻔했죠. 그러므로 수동태 쓰셔야 돼요. 그래서 be 피피로 쓰셔야 되고요. 시제 일치, 시제를 과거 시제로 지금 일기의 형태니까요. 과거 시제 쓰고 있는 거 보시고 hit의, hit의 삼 단 변화는 hit, hit, hit이에요. 그래서 아, hit의 형태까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 어디로 가는 길에 할 때 우리가 on my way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보통 어디 어디로 갈 때 할 때 원래는 on my way to예요. 그죠? 그래서 on my way to the supermarket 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전치사 to로 연결을 하게 되는데 home은요. Home이라는 단어 자체가 부사도 돼요. 그래서 집으로라는 뜻도 돼요. 집이라는 명사뿐만 아니라 집으로라는 부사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전치사 쓰지 않아요. 그래서 on my way to home 하지 않는 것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I was listening to loud music through my headphones 할 때 전치사 through 쓰는 거, 뭐뭐를 통해서 이런 표현 한번 보시고요. So I didn't know uh, the car was coming. 자동차가 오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I didn't know 다음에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게 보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우리 아까 수동태 표현이라든지 on my way home 같은 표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health teacher의 답입니다. Using headphones can be dangerous because you can't hear cars coming. 아, 헤드폰을 이용하는 것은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너가 자동차가 오는 걸 들을 수 없기 때문에요. 라는 문장인데 얘도 지금 동명사가 주어예요. 그래서 이거 어차피 조동사를 썼기 때문에 수일치는 상관없지만 headphones가 그 지금 복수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수일치하는 문제가 나오면 어, 헷갈리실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어는 headphones가 아니라 동명사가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using headphones can be dangerous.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라는 접속사 because 나왔는데요. 우리 주요 문법에 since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since로도 바꿨어도 되는 것까지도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you can't hear cars coming 이라는 우리 오형식, 얘도 우리 주요 문법이었잖아요. 그래서 어, 지각동사 나왔을 때 목적격 보어는 원형 아니면 현재 분사 써야 되는 거. 그래서 come 또는 coming 이라고 해야 되는 거. to come 하면 안 되는 거까지 잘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istening to loud music too much. 시끄러운 음악을 너무 많이 듣는 것은요. Isn't good for your ears either. 너의 귀에도 좋지가 않습니다. 음, 역시나 지금 주어는 동명사 listening이 지금 주어 역할하고 있고요. 뭐뭐를 듣다 할 때 listening to, 전치사 to로 연결하는 거 잘 보시고 어디 어디에 좋다 좋지 않다 할 때 be good for, 그죠? 그래서 isn't good for 전치사 다시 한번 보시고요. 여기에도 좋지 않다라고 부정문에 대해서 뭐뭐도 어떻, 어떻지 않다라고 얘기할 때 쓰는 either, to가 아니라 either이라는 거, 긍정문에서는 too, 부정문에서는 either이라는 거 다시 한번 보십시오. You can even lose your hearing. 심지어 너는요, 어, 너의 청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정말 위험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 청력이라는 hearing이라는 표현까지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청력은 your hearing이에요. Your listening이 아니라 어, listening과 hearing의 차이는 뭐냐면 hear은요, 말 그대로 그냥 소리를 듣는 거예요. listening은 뭐예요? 이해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청력을, 그러니까 너무 시끄러운 걸 많이 들으면 귀에 그 청력을 잃는 거기 때문에 어, hearing이 맞겠죠. 그냥 듣는 거니까요. 그래서 listening 아니라 hearing이라는 것도 잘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오형식 나왔던 부분이랑 부정문에서 뭐뭐도 안 그래 라고 할 때 either 이라고 해야 되는 거 잘 보고 넘어가실게요. 네, 이제 저녁 여덟 시입니다. I try to exercise every day 하려고 노력하고요. But today I couldn't. 오늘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Mom asked me to clean my room 하라고 시켰거든요. 그래서 when I finished cleaning 했을 때 I was so tired 해서 I couldn't exercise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자, 우선 try 다음에 to부정사 쓰고 있는 거 노력하다라는 의미라는 거 잘 보시고요. 하지만 오늘은 할 수 없었죠. 그래서 접속사 but으로 연결하는 부분도 잘 보십시오. 그리고 엄마가 요청했습니다. 내가 청소하도록. 목적어가 청소해야 돼요. 그러면 청소하는 거는 목적어가 하는 거니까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인 거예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를 쓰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to부정사를 쓰시라고요. 그래서 to clean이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주요 문법엔 어떤 게 나왔던 거예요? 주어진 동사가 만약에 지각동사라면 to부정사를 쓰지 않고 원형이나 현재 분사를 쓴다는 게 포인트죠. 아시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to부정사를 쓰지만 지각동사가 나왔다면 원형이나 현재 분사를 쓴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When I finished cleaning, finish 다음에 목적어 동명사로 써야 되는 거 중요하죠. To clean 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I was so tired that I couldn't exercise. So that 구문 주요 문법이네요. 그래서 too to로 바꿨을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I was too tired to exercise 이렇게 어, 간단하게 바꿨을 수 있고요. 이때에 not to exercise 뭐 이런 식으로 부정문 만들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주요 문법과 관련된 오형식 문장이랑 그 다음에 so that 구문 잘 보셔야 되겠죠. 자, 이거에 대한 health teacher의 답입니다. Many people think that exercising means playing sports. 많은 사람들은요, 생각합니다. 운동하는 것은 playing sports, 스포츠를 하는 걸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이러 이러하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죠. 생략 가능한 것까지 이해하시고요. 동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mean에 단수 취급해서 s 붙인 것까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ean이라는 동사의 목적어도 동명사로 이끄는 것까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However, 하지만 아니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You can exercise in many different ways로 할 수 있어요. 다양한 방식으로 할 때 전치사 in으로 연결하는 부분, 그 다음에 반대되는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접속부사 however를 쓰고 있는 부분, 이런 것들 잘 보셔야 돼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같은 표현 for instance가 있다는 것까지 기억하시고요. You can walk to school instead of taking the bus. 너는 학교에 걸어갈 수 있습니다. 버스를 타는 것 대신에. 뭐뭐 하는 것 대신에 할 때 전치사 instead of라는 거 잘 보시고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는 동명사기 때문에 taking이라고 받아야 되는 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ning is good exercise too. 그렇기 때문에 청소를 하는 것도 좋은 운동입니다. 라는 문장이죠. 어, cleaning이라는 동명사가 주어 역할하고 있는 거 보시고요. 우리 아까 앞에서는 이것 또한 안 돼요, 뭐 이것 또한 안 좋아요. 이래서 either 쓰는 거 배웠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청소 또한 좋은 운동이에요. 긍정문이죠. 그러므로 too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too랑 either를 잘 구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정도 잘 보시고요. 마지막에 too와 either의 차이점도 잘 구별해서 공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열한 시 반입니다. It's Saturday night and I'm watching a movie. 아, 오늘 토요일 밤이에요. 그래서 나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어, 지금 토요일 밤이다 할 때 it은 비인칭 주어예요. 의미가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접속사 and로 연결하는 부분 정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It's Sunday tomorrow. 내일은 일요일입니다. 역시나 비인칭 주어 it이죠. So I don't need to get up early. 그래서 나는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어요. So 원인과 결과죠. 아, 이거 우리가 지금 이번 주요 문법 since랑 연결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since it's Sunday tomorrow, I don't need to get up early 라고도 바꿨을 수 있겠죠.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뭐 since 같은 접속사로도 바꿔 쓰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할 때 don't need to, don't have to로도 바꿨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선생님의 답입니다. If your sleep pattern changes often, your body loses its rhythm and you can't sleep well. 어, 만약에 너의 잠자는 패턴이, 수면 패턴이 종종 바뀐다면, 자꾸 바뀌면 너의 body는요, 그 리듬을, 너의 body의 리듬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너는 잘 잘 수가 없을 거예요. 라는 문장이죠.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조건절 쓰고 있기 때문에 시제에 미래 시제를 쓰진 않았는지 어, 그거 한 번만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로 수일치해서 changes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어, 리듬을 잃게 될 수 있고 그러면 잠을 못 잘 것입니다. 라고 문제점을 지적해주고 계시네요. 어, it's much better to go to bed and get up at regular times. 규칙적인 시간에 아, 가서 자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데요. 이 it은 지금 가주어네요. 비인칭 주어 아까 나왔던 거랑 비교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요일이나 날씨나 시간이나 이런 거 얘기할 때 비인칭 주어 it. 하지만 얘는 뭐예요? 훨씬 더 좋을 것입니다. 무엇이요? To go to bed and get up at regular times 하는 것이. 지금 to go부터 끝까지가 지금 진주어예요. 그런데 진주어가 너무 길기 때문에 가주어로 대신했고 진주어 뒤로 뺀 거죠. 그래서 얘는 비인칭 주어 아니라 진주어, 가주어라는 것까지 구별해서 보시고요. better이라는 비교급 앞에 비교급 강조하는 much 썼네요. 아까 even이 나왔었죠. Much, still, even, far, a lot 얘네들 비교급 강조하는 표현이라는 거 잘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러 가다 할 때 쓰는 표현 go to bed라든지 뭐 일어나다 get up 이런 표현 잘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규칙적으로 하는 게 훨씬 너한테 좋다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여기 가주어, 진주어 부분, 그 다음에 비교급 강조하는 부분 잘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어, 민준이의 하루 일과를 통해서 어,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이 조언을 해주는 내용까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중이 동아김 구과 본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